안녕하세요. 마크로비오틱 전문가 이양지입니다. 한 가지 채소 요리 클래스. 오늘은 공심채가 주인공입니다. 공심채 굉장히 낯선 채소였죠. 근데 어, 요 근년에 어, 우리나라에서 노지에서 재배가 되더라고요. 그만큼 기후가 우리나라도 어, 굉장히 더워졌다는 얘기죠. 노지에서 재배될 정도니까요. 원래 동남아시아 작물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는 여름에 흔하게 먹을 수 있고요. 한살림에서도 또 구입할, 구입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쉬운 재료가 돼서 어, 아삭아삭 맛있게 볶는 방법 알려드리고 싶어요. 음, 볶으면 나는 왜 이렇게 물이 질척질척 많이 나오지 하시는 분도 많고 하는데 어, 이번에 제대로 맛있게 볶는 방법 배워보세요. 어, 공심채예요. 왜 공심채인가 했더니 줄기 속이 이렇게 비어 있어요. 영문 이름은 모닝글로리라 그러죠. 그래서 동남아시아 일대에서 재배되는 열대식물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걸 먹으면 기대하는 효과는 몸을 시원하게 해준다는 거겠죠. 영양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철분과 칼슘이 굉장히 풍부한 채소라고 해요. 이걸 맛있게 볶고 싶은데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가 밭에서 따온 거잖아요. 밭에서 우리 손에 오기까지는 얘가 어, 목이 굉장히 말라 있어요. 그래서 조리하기 전에 충분히 이 아이한테 수분 섭취를 해주면은 조리하고 나서도 맛과 색, 영양이 살아요. 그래서 수분 섭취를 하게끔 해줄 거예요. 그래서 깨끗이 지금 씻었고요. 썰 건데요. 자, 줄기 부분 하고 잎부분하고 좀 나누어서 놓을 거예요. 그래서 줄기는 줄기대로 놓으시고 잎은 잎대로 놓으시면 돼요. 해주세요. 이렇게 시간이 된다면 미리 최소 십오 분이나 이십 분 정도, 여름에는 얼음물, 그리고 다른 계절에는 그냥 냉수에다가 좀 담가 놓으시면은 파릇하게 살아요.
얘도 나눠서 이런 볼과 바트를 이용하면 편합니다. 이렇게 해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놔두는 것만으로 얘가 물을 흡수해서 굉장히 파릇파릇하고 건강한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그런 다음에 조리를 해요. 자, 십오 분이 지났는데요. 이제 물에서 건져 보겠습니다. 건지고 얘도 건져 가지고 올게요. 통마늘은 이렇게 으깨 둘 거고요. 그리고 건고추 있으면 좋아요. 건고추는 뭐 없으면 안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잘라둘게요. 소금, 끓는 물에 소금 좀 넣으시고요. 먼저 배부터 넣어주세요. 살짝만 데쳐도 돼요. 볶을 거니까 이렇게 건질 거예요. 밑에 바닥이 좁고 이렇게 벌어진 형태의 냄비를 웍이라고 그러죠. 이거 하나로 아까 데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볶기도 할 거예요. 그래서 참기름을 두르시고요. 불을 약하게 좀 해주세요. 그리고 아까 으깨놨던 마늘과 불을 약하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건고추 향이 나면 바로 이제 데쳐놨던 공심채를 불을 세게 올려요. 공심채를 넣으면 불을 세게 올리시고요. 간장을 공심채에다 붓지 마시고요. 웍의 요 가장자리, 가장자리에다가 이렇게 휘저어 주세요. 간장 조금 더. 그러면 효율적으로 잘 버무려져요. 불을 센 불에서 하셔야 돼요. 자, 이제 끄시면 됩니다. 이 정도에서. 자, 맛을 볼게요.
음, 아삭아삭하니 너무 맛있어요. 자, 먹어볼게요. 음, 아삭아삭 너무 맛있어요. 음. 데치지 않고 볶으면은 어떤, 어떤 부분은 익고 어떤 부분은 익지 않고 그렇게 되잖아요. 근데 살짝 한번 데친 다음에 기름에 볶으면 기름도, 어, 절약할 수 있고요. 음, 굉장히 깔끔하게 볶아집니다. 그리고 고루 이렇게 열이 가해져서 굉장히 아삭아삭, 어, 너무 맛있어요. 음, 밥 먹고 싶어지네요. 음. 그러면 꼭 한번 해보세요. 다음 시간에 봬요.